네, 이번 영상도 에이드 그래서 뽑아 마라 이거에 대해서 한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사실 할 말도 이미 저번 영상 다 했지만 이번 좀 더 집중적으로 이거 설명하려고 영상 항상 하듯이 설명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해요. 뭐 결론은 항상 말하지만 에이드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당장은 필요 없는 니케 같습니다. 나중엔 좋을 니케고 충분히 활용도가 있는 니케지만 당장은 쓸 일이 없다. 이 정도가 이제 뽑아마라에서 얘기할 만한 핵심적인 내용이고, 이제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을 좀 들어가 봅시다. 일단 에이드가 면역이라는 키워드를 처음 들고 나온 그런 니케인데, 이 면역이 좀 사기적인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들어오는 디버프 무효는 기본인데 걸려있는 디버프도 풀어버리는 말 그대로 면역 플러스 해제를 가지고 있는 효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특이한 점은 프리바티의 장탄 감소, 모더니아의 장탄 감소 같은 것도 같이 지워버린다 이겁니다. 면역도 해제기니까 뭐 코코아나 클미카처럼 지우는 건 당연하긴 한데, 이게 면역이라는 점 때문에 들어온 디버프를 한번 막아준다, 이것 때문에 확실히 좀 느낌이 좀 더 좋은 그런 느낌도 있어요. 이게 또 주기적으로 발동되는 거라서 특이한 조합 실험도 가능한 점이 좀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점입니다. 특히 앞에서 말한 프리바티 버프가 굉장히 좋잖아요. 공격력 증가량도 높고 장전 속도 증가가 굉장히 높은데, 문제는 결국 이 장탄 감소 때문인데, 그래서 실제로 이제 장탄 감소를 먹으면 손해보는 니케들 몇몇 있어가지고 장탄 감소를 먹었을 때 이득인 니케들만 사용하곤 하는데, 이 장탄 감소를 먹었을 때 이득인 니케들이 은근히 좀 많이 없거든요. 특히 성능 좋은 니케 중에서 수니스를 제외하는 순간은 도로시 정도가 이제 특출나게 이런 장탄 감소 효과를 잘 받는 니케인데, 문제는 이제 수니스는 한정이라서 수니스가 없는 분들은 막상 쓰려면은 뭔가 손해보는 느낌인데, 이제 에이드가 있다면은 이런 프리바티 장탄 감소를 면역으로 틀어막고 공증과 장전 속도를 받을 수 있으니까 다양한 조합이 나올 수는 있을 겁니다. 혹은 모더니아는 이제 사용하면서 모더니아의 장탄 감소, 이게 좀 짜증나는데, 이거를 주기적으로 지워주면서 모더니아의 장탄을 다시 늘리고 그걸로 인한 총 딜량의 증가, 이런 것도 기대할 수가 있어서 여러모로 굴리기 좀 재밌는 니케라는 겁니다. 에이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면역이라는 게 참 좀 그런 게, 그동안 있던 코코아라던가 크리스마스 미카를 <laughs> 너무 내려 깎는 그런 효과인 것 같거든요. 물론 이제 코코아는 일 스킬로 주기적으로 풀어주긴 하는데, 코코아 일 스킬은 이제 랜덤한 아군 두 명의 디버프를 푸는 거라서 사실상 좀 빡세고, 게다가 쿨 타임도 길어가지고. 근데 에이드 같은 경우는 사백이십 발이라는 제한이 있긴 하지만 overload 장탄 좀 달아주면은 금방 또 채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생각하면은 코코아나 클미카가 참 불쌍해집니다. 게다가 특히 코코아 같은 경우는 일버다 보니까 일버 자리가 또 많이 채워져가지고 아 이게 참 좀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장점들을 다 말하고 나서 또 결국 보면요, 이 에이드가 들어갈 자리가 없다는 것도 문제 중에 하나거든요.
이게 항상 덱을 짤 때 쿨 타임 감소 니케가 필수고 힐러 니케도 필수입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두 자리를 먹게 되고 삼 번 두 명은 또 필수죠. 이렇게 되면은 일단 네 자리는 확정적으로 필요하게 됩니다. 나머지 한 자리에 이제 에이드가 들어가야 되는데 막상 이 한 자리가 에이드 넣기가 되게 애매한 경우가 많이 있어요. 실제로 짜다 보면은 일 번을 두 명 쓰거나 삼 번을 세 명 쓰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누블랑 조합도 그렇고 나갈타 조합도 그렇고 나머지 조합도 그런 경우가 많아서 실제로 막상 써보면은 에이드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넣게 되면은 되게 애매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래서 우리가 지금 사실 에이드뿐만 아니라 그 전에 있던 샷건 조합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덱을 압축시킬 수 있는 그런 니케가 필요해요. 예를 들어 쿨 타임 감소를 가지고 힐도 같이 가지고 있는 니케, 뭐 그런 니케가 나오려면은 한정 니케라든가 필그림으로 기대할 수밖에 없다는 게 현재 시점이긴 하지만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결국 문제가 장탄 감소 디버프라든가 이런 걸 빼놓고 이 면역을 제대로 써먹으려면은 결국 그런 보스를 상대해야 되는데, 이번 솔로레이드 보스도 그렇고 크리스탈 부술래 아니면 디버프 맞을래 선택해, 이게 원래 목적이었지만 정작 이번 솔레 보시면은 크리스탈 부수지도 않고 언패컨으로 그냥 무시해버리죠. 뭐 애초에 솔로레이드 기간 딱 하루 남기고 나온 니케라서 이번 솔로레이드 저격 용도로 뽑는 것도 참 애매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분명 언젠가는 이런 면역이 필요한 보스가 나오긴 할 건데 당장 솔로레이드 끝나서 다음 솔로레이드가 나오려면 기간이 좀 많이 남아있고, 뭐 다음 유니언 레이드가 있긴 한데 유니언 레이드 같은 경우는 워낙에 좀 선택지가 많다 보니까 강제하는 것도 크게 아니고 결국 당장 뽑을 이유가 단 일도 없는 게 현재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럼 뭐다? 통원진이다 이거죠. 통상 언제가 뜬다. 뭐 그렇다고 해서 피브이피에서 쓰자니 피브이피에서는요 기절 같은 매우 빡센 디버프를 거는 니케가 사실상 프리바트 하나뿐이죠. 끽해봤자 라푼젤의 조건부 기절 이 정도인데 이걸 막기 위해서 사용하기에는 에이알이라서 버스트 충전량도 낮고 면역이 단 한 번만 막아주는데 중간에 상대방의 도발을 가진 니케가 있다면요 바로 이 면역을 지워지면서 실용성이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면역을 다시 얻자니 사백이십 회를 타격해야 되는데 사백이십 회 타격 전에 어지간해서는 결판이 나는 게 아레나라서 더더욱 사실상 못 쓴다고 보면 될 것 같죠. 그래서 피브이피도 쓸데가 없다 보니까 더욱더 통원들을 노릴만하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면역을 제외하고 보면은 마스트 대용으로 확실히 쓸만합니다. 마스트 없는 분들이 에이드를 뽑았다면은 분명 대체할만 하거든요. 그런데 이 마스트가 있는 순간 결국 마스트가 상위 호환이고 마스트도 일반 니케라서 마스트의 대체제다 라고 하기는 참 애매한 말이죠. 대체제라 할 거면은 필그림이라던가 아니면 한정 니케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 뭐 대체제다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는데 같은 일반 니케라 가지고 마스트는 또 나온 지 오래돼서 결국 에이드는 나중에는 분명 쓸 것 같은 스킬 세팅이고 실제로 이 면역이라는 value 값이 높아서 기대는 되는데 결국 어디까지나 나중에 라는 거고, 이 나중에라는 거 하나 때문에 지금까지 뽑기 재화 털었다가 한 번도 안 쓰는 니케가 한둘이 아닌 거를 이미 경험한 이상 이 에이드라는 니케를 선뜻 뽑아가는 거는 절대 쉽지 않다는 거죠. 저번 영상에서 말하고 항상 말한 내용이긴 하지만 앞으로 뭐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는 더더욱 말입니다. 특히 가장 가깝게 보고 있는 반주년 니케, 이거 하나만으로도 존버를 풀기 어려울 텐데 분명 준비하고 있다고 말은 들려왔는데도 아직까지 꽁꽁 숨기고 있는 이 콜라보, 이것도 있고, 작년처럼 여름 수영복 니케도 나올 건데 만약에 작년처럼 한다면요 두 번 해야 됩니다. 그럼 한정 니케가 네 명이라는 거고, 여기에 대해서 콜라보까지 한번 한다? 그럼 한정 니케만 여섯 명입니다. 여기에 반주년까지 있다. 아, 이거 뭐 말 다 했죠. 그리고 분명한 거는 또 느블랑 나가티아처럼 이런 니케들처럼 성능 좋은 일반 니케도 나올 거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도 메이드 프리바티 같은 경우에도 약간 그런 류기도 하고, 세트 니케로 나오면 안 뽑고 넘기기 빡셀 거고, 그게 아니라 단순히 단일 니케로 나왔다고 쳐도 이제 계속해서 일반 니케마저도 엄청나게 늘어나는 상황이다 보니까 통상은 언젠가 뜬다 라는 것도 개별 확률이 점점 낮아져가지고 참 빡세단 말이죠. wishlist에 넣고 뽑으면 된다 라고도 하기에는 또 어지간한 사람들은 일뽑을 과금하거나 주어를 써가면서 뽑지 않으니까 이 뽑기 기회가 그렇게 많진 않아. 그래서 진짜 인연이 되면은 만나겠지 라는 마인드가 아니고서야 이 원하는 거를 통원뜬으로 노린다는 것도 참 쉽지는 않단 말이죠, 요즘. 이런 더럽게 머리 아픈 상황에서 에이드처럼 분명 좋긴 하지만 당장 쓸 곳이 없는 니케 뽑기에는 정말 손이 안 가는 겁니다. 최소한 메이드 프리바티처럼 확실히 이번 솔로레이드에서 쓰임새를 보여주던가 아니면 파츠 몇 개만 붙이면은 확실한 고점을 보여줄 것 같은 그런 성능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면은 싹 다 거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결국 분명 나중에 쓰긴 할 건데 그 나중을 위해서 뽑기에는 실용성 면에서 아직은 굳이 필요하지 않으니까 여유가 있는 게 아니시라면은 거르면서 가자. 이걸 좀 길게 풀어서 설명했네요. 결국 일반 니케라서 어지간하면 넘기는 쪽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에이드는 대충 이 정도라서 넘길만하다 이겁니다. 뭐 적어도 저번에 출시했던 목단이라던가 이런 정도의 성능은 아니라서 뽑아가도 손해본 느낌은 아닐 거예요. 여튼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